오늘 이제 일요일 밤이고 이제 내일부터 또 출근을 하시겠죠, 직장인분들. 그래서 뭐 제가 항상 직장 다니면서 이것저것 준비를 하라고 얘기를 하는데, 오늘 좀 뭐 개인적으로 지인한테 연락이 와서 좀 얘기해 볼 만한 주제가 사십 대 직장인이 버티기만 하면 네, 결국에는 벌어지는 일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제 친구들도 그렇고 제 지인들도 그렇고 지금 보통 직장 생활이 한 십오 년? 십오 년 내외가 제 주위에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러니까 한 이천십 년도 초반에 취업을 했으니까 거의 한 뭐 십오 년 정도 됐습니다. 그래서 뭐 직장에서는 한 차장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뭐 부장, 빠른 친구들은 뭐 부장도 있는 것 같고, 예, 뭐 차장 내외죠. 보통 직장 생활 십오 년 정도 했으면은 뭐, 뭐 공기업도 있고 대기업도 있고 중소기업도 있고 뭐 다양합니다. 그리고 뭐 지인들, 친한 친구들 중에서는 그냥 뭐 장사하는 친구들도 있고, 네, 뭐 사실 사회생활 십오 년 정도 하면은 다 이제 각자의 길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? 저처럼 어떻게 보면 멀쩡한 직장 다니다가 뭐 이제 남들이 봤을 땐 그냥 답 없이 퇴사했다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고, 근데 이제 나중에는 뭐 제가 어떤 일을 하고 뭐 이제 이런 일들을 조금씩 알면서 뭐 부럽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, 그래도 걱정인 친구들도 있고, 뭐 굉장히 다양합니다. 네, 다만 이제 제 지인들, 친구들 중에서도 어 그냥 어떻게 보면 직장인들 그 라이프 스타일 다 똑같지 않습니까? 월화수목금 일하고 금요일 밤에 불금 보내고 토일 그냥 뭐 개인적인 업무 보고, 뭐 결혼한 사람들은 가족 행사, 육아 하다가 또 이제 내일 또 출근을 하고 정말 다람쥐 쳇바퀴 같은 생활을 할 텐데, 이 가운데에서도 누군가는 대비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. 예를 들어 실거주, 그리고 부수입. 보통 직장생활 십오 년, 십 년에서 십오 년 내외 하면요, 저는 개인적으로 실거주는 마련을 하라고 합니다. 네, 요즘에 지금 뭐 서울 집값이 많이 오르고 있죠. 네, 근데 뭐 제가 볼 때는 서울 외에도 입지 좋은 경기도, 그 다음에 뭐 지방에 사시는 분들도 그 지역 안에서 하락장이 왔을 때 좀 방어가 되는 곳, 이런 곳들 위주로 저는 실거주 집을 사라고 하고, 그리고 부수입으로 원리금 상환을 하라고 합니다.
근데 여기서 일단 실거주 없는 지인들도 굉장히 많고요. 예. 뭐 똑같은 얘기를 해요. 뭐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온다, 뭐 경기가 안 좋다는 둥, 뭐 경기는 항상 안 좋았는데 그놈의 경기 안 좋다는 타령은 왜 이렇게 많이 하는지 모르겠지만은, 네, 그리고 뭐 지금은 때가 아니다. 예. 그리고 뭐 정권이 바뀌었으니까 어떻게 될지 두고 보자. 예. 뭐 그런 얘기하고, 그리고 뭐 부수입 없는 직장인들은 더 태반입니다. 예. 그래서 제가 부수입을 만들어 보라고 하면은 뭐 시간이 없다. 예. 뭐 직장의 겸업금지에 걸린다. 뭐 정말 제가 볼 때는 그 자기 자신이 노력하지 않는 거를 굉장히 당당하게 얘기하는 그런 핑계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. 뭐 시간이랑 뭐 그리고 돈이 없다. 예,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은 제가 뭐 에어비앤비, 뭐 쇼핑몰, 뭐 경매, 네. 여기서 진짜 돈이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다 이걸 할 수 있거든요. 예. 그러니까 뭐든지 내가 하기 나름이다. 제가 항상 이 얘기를 많이 합니다. 예. 누군가는 경매를 해서 공부만 하고 낙찰조차 못 받는 사람이 태반이고요. 누군가는 아, 내가 나이가 뭐 많은데 쇼핑몰 어떻게 해? 나는 물건이 없어. 예. 에어비앤비는 아, 요즘에 뭐 에어비앤비 뭐 불법 어쩌고저쩌고 하고 물, 매물이 없어. 뭐 그러니까 못하는 이유를 대지 해야 되는 이유를 안 대더라고요. 예. 그리고 몇 년 뒤에 또 연락이 옵니다. 지금 해도 괜찮아? 제 지인들이 지금 이러고 있어요. 제가 뭐 부동산이랑 쇼핑몰이랑 에어비앤비랑 거의 한 육 년, 칠 년, 팔 년째 하고 있는데 그때도 반대했고, 근데 매년 계속 연락이 와요. 야, 지금 해도 괜찮겠냐? 예. 뭐 유튜브나 인스타나 블로그 검색하면은 뭐 허들이 생긴다는데, 규제가 생긴다는데, 뭐 경매 먹을 거 없다는데, 쇼핑몰 레드오션이라는데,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어요, 제가. 그렇게 어떻게 보면 진짜 그냥 직장만 버티기만 하는 거죠. 근데 이게 아이, 이게 뭐가 있냐면은 이제 제, 제 지인들이나 사십 대 직장이 굉장히 많거든요. 사십 대 직장의 특징이에요. 이거 이직을 못해요. 네. 이거 영상 보시는 사십 대 직장인분도 공감하실 겁니다. 보통 회사에서 내가 좀 경력 인정을 받고 연봉을 좀 올려서 갈 수 있는 나이대가 삼십 대고요. 진짜 길어야 사십 대 초예요. 제 지인들 사례 보고 다 제가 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보통 사십 대 중반 넘어가면은 이직하는 회사 자체에서 잘 안 받아줍니다. 그리고 경력직을 뽑을 때 연봉 상승이 많이 안 돼요. 예.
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? 그냥 지금 직장에서 버티는 거예요. 왜? 지금 직장에서 한 십 년 이상 지내다 보니까 장단점이 뻔하거든요. 그리고 다른 데 직장 가면은 아, 거기서 적응해야 되고, 아, 문화가 또 어떤지 모르고, 그리고 거기에 소위 말해서 진상 상사가 있을 수도 있고, 요즘에 진상 뭐 부-, 이제 밑에 그 후배들이 있을 수도 있고, 예. 또 이제 그 사십 대 직장인 중간에 끼지 않았습니까? 예. 위에도 되게 말 안 듣는 상사분들이 있어. 밑에는 진짜 말 안 듣는 그 직장인 후배들이 있어. 그리고 집에 가면은 육아도 해야 되고, 또 이제 부부끼리 여러 가지 신경 쓰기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사십 대 직장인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요. 나가서 뭐 하지? 예. 왜 그러냐? 내 위에 상사 보면은 나도 얼마 남, <coughs> 나도 얼마 남지 않다는 거를 느끼거든요. 예. 이십 대, 삼십 대 때는 마냥 와닿지가 않아요. 왜냐면은 한 십 년 이상 남은 건데. 예. 근데 이 정도 되면은 이제 내 위에 몇 명이 안 남았어요. 예. 그러다 보니까 나가서 뭐 하지 하다가 이제 뭐, 뭐, 뭐 카페 보고, 뭐 프랜차이즈 보고, 뭐 이런 데 박람회를 꼭 가요, 제 지인들. 예. 그리고 뭐, 뭐 요즘엔 편의점은 그렇게 많, 많이 안 하는 것 같고, 편의점 치킨집은 예전만큼은 안 하는 것 같고, 요즘엔 좀 카페를 많이 보더라고요. 예. 그래서 뭐 이제 인터넷에 검색을 해가지고 뭐 소액으로 뭐 할까요? 그, 그러다가 이제 주식 단타 좀 하고, 예, 요즘에 뭐 코인 단타도 좀 하고, 예, 이러다가, 예, 손해 보면은 또 직장에서 버팀. 네. 제가 직장 다니면서도 이런 분 많이 봤거든요. 예. 그래서 제가, 어, 한 삼십 대, 사십 대 직장인분들, 삼, 삼십, 사십, 뭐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오십도 있을 거예요. 오십 대 직장인분들한테 제발 드리고 싶은 말씀은, 첫 번째, 실거주집 매입을 하시고요. 자, 근데 여기서 이제 그래요. 진짜 돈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는 있어요. 돈이 없으면요, 소비를 늘리지 마시고 소득을 더 늘리시고 평소에 임장을 다니세요. 네. 뭐 우리 집은 뭐 다 봐도 쓸 거밖에 없는데 어떡해요 하면은 뜯어보면은 쓰지 말아야 될 걸 쓰고 있는 게 태반입니다. 돈을 그냥 안 쓴다 생각을 하세요.
그래서 입지 좋은 실거주 집을 보는 눈을 키우세요. 예. 직장생활 십 년, 십오 년 한 이상, 이상 하시는 분들은 어, 이 입지 좋은 집을 사는 게 아니고 내 돈에 맞는 집을 구하더라고요. 예, 그리고 뭐, 뭐 내 돈에 맞춰서 집 샀다 뭐, 그리고 제가 볼 땐 입지가 별론데 자꾸 막 내 자신한테 설득을 하는 그런 집을 사더라고요. 예, 그리고 나중에 집값이 제일 마지막에 오르니까 우리 집은 왜 자꾸 마지막에 오르지? 그리고 제일 먼저 떨어져. 예, 왜? 입지에 대한 공부가 전혀 안 돼 있으니까. 예. 학군, 상권, 역세권, 어, 지하철로 어떤 지하철이 좋은지, 네. 그리고 학군에서도 어디 학군이 좀 더 좋은지, 아파트도 여기가 왜 좋은지. 예. 근데 보통 어, 입지 되게 애매한 신축 아파트를 많이 삽니다. 일반적으로. 예. 그리고 겉에는 번지르레 보이거든요. 예. 주위에 자랑하기도 좋고. 예. 그러다가 이제 그런 입지가 딸리는 신축 아파트는 감가가 빨리 됩니다. 네. 그리고 두 번째로 부수입을 만드세요. 소액으로. 어떻게? 월급 정도까지. 퇴근하고 다 가능합니다. 예, 퇴근하고. 저는 뭐 할 말 있는 게, 저는 직장 다니면서 월급 두 배 만들고, 예, 저 부동산 되게 여러 가지 만들고 나왔거든요. 그게 벌써 한 사 년 반이 됐어요. 예, 사 년 반이면 코로나 때 경기 제일 안 좋을 때예요. 뭐 지금도 경기 안 좋지만은 코로나 터지기도 굉장히 경기 안 좋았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어, 직장인분들 뭐 이 영상 많이 보겠지만은, 네, 주말 반납하시고요. 네, 불금 반납하시고요. 네, 퇴근 반납하시고요. 미친 듯이 노력을 하세요. 네. 지금 뭐 여러 가지 언론기사 나오는, 나오는 것 중에 주 사 점 오 일제 된다고 하는데, 저는 어떻게 보면 계속 일을 하고 있거든요. 예, 그럼 주 사 점 오 일제가 실제로 뭐 장기적으로 되면은 저같이 일을 더 많이 하는 사람은 돈을 더 많이 벌겠죠. 예, 누군가한테는 또 돈 벌 기회가 오는 겁니다. 누군가에게는. 예, 그러니까 뭐 경기가 안 좋아서 자영업들 다 죽어난다, 뭐 어쩐다 저쩐다 얘기하지만은 계속 우상향 하시는 분들을 찾아서, 예, 그분들에게 배우세요. 예, 그리고 직장을 너무 오래 하면은 머리가 다 굳어있거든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은. 그래서 이런 나의 생각을 바꿀 수 있게 매일매일 꾸준히 노력을 하시면은 부수입이 일단 백만 원 정도만 생겨도 좀 월요병이 좀 덜하거든요. 예, 저도 느껴보니까 월요병이 좀 덜해요. 그리고 월급 정도 만들면은 월요병은 사실 거의 없을 겁니다. 예, 그리고 나중에 퇴사를 조금 더, 예를 들어 조금 은행이나 이런 데 다니시는 분들은 희망퇴직하면 퇴직금 좀 많이 나오잖아요. 그때 퇴직금 받고 나오시면 되겠죠. 예, 그러니까 제가 항상 하는 말은 뭐냐? 저는 퇴사를 추천하는 사람은 아닙니다. 예, 저는 퇴사를 추천 안 하지만은 대응 방안은 가지고 있자 주의입니다. 저 또한 퇴사를 하고 싶어서 제가 한 게 아니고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대안을 하다 보니까 퇴사를 하게 된 케이스예요. 네. 그리고 저는 거의 오전 여덟 시부터 지금 이 영상도 밤 <coughs> 일요일 밤 열한 시 넘어서 찍고 있지만은 저는 거의 열 시, 열한 시까지 일을 계속 합니다. 제 개인적인 일을. 그러니까 롱런 하고 싶으시자, 싶으신 분 있잖아요. 롱런. 꾸준히 많이 벌고 싶다. 그러면은 많이 일을 하세요. 네, 그러면 됩니다. 심플하게. 네, 조금 일하고 많이 벌고 싶으니까 사기를 당하는 겁니다. 네, 제가 유튜브에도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은 뭐 저 또한 매일매일 꾸준히 하고 있고, 네, 요즘에 뭐 제 개인적인 사업도 좀 이것저것 많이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의 이런 생각 공유도 주기적으로 계속 드릴 테니까 또 이제 내일부터 월요일 시작되는데 한 주 열심히 사시고 또 계획도 좀 잘 짜셔가지고 직장에서 쫓겨나기보다는 내 두 발로 당당하게 나오는 게 솔직히 속 편하지 않습니까? 예, 저는 제가 뭐 사표를 쓰고 나왔기 때문에 쫓겨난 건 아니지만은 예, 이 영상을 보시는 다른 직장인 분들도 내가 언젠가는 당당하게 퇴사를 할 수 있게 미리 준비를 해놓자. 네, 이 말씀을 제가 항상 말씀드리니까 다들 꼭 대비를 하셔서 예, 당당하게 퇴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꼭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영상 내용 괜찮았으면요, 예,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